함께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항상 감찰하시는 분이다. 이 부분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이방인이지만 여기 유대 땅에 파견이 되어서 가이사랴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군인으로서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리면서 총독의 지배를 받는 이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이 유대 땅에 와서 있는 동안에 유대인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고 또 구제하고 기도하는 일을 힘쓰고 있는 사람인 것을 하나님이 다 보시고 아시죠? 예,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혹은 우리 마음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다 살피시고 아시는 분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멀리서도 저와 여러분의 생각도 다 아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laughs> 고넬료는 고넬료대로 아시고 베드로는 또 베드로대로 아셔요. 베드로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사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이 생각을 늘 하고 사나요? 아니면 잊어버리고 사나요? 우리 자꾸 잊어버리지요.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 그때가 위험한 거예요. 죄를 지을 가능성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러나 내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이 늘 살피신다, 이 생각을 하게 되면 죄 지을 수가 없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서 자꾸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모르는 게 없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죄를 지을 때도 하나님 안 보고 계시지 하면서 죄를 짓고요. 죄를 진 다음에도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을 자꾸만 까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 진 걸 자꾸 숨기려고 하고 부인하고 안 지은 사람처럼 뻔뻔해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르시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뭘 숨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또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러죠? 지금 여기 고넬료에게 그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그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하나님 그거 다 기억하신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구제하는 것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거는 벌써 하나님 앞에 다 보고가 올라갔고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죠. 기억하신다는 거 분명히 그 상을 주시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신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사는 것을 얼마나 기뻐 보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상급으로 혹은 축복으로 더해 주신다 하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천사를 이 고넬료에게 보내주신 것 자체가 큰 은혜이고 축복이잖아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늘 소원하는 거, 하나님을 보고 싶다는 거, 하나님 만나고 싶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천사를 보내서 찾아와 주셨어요. 이런 은혜를 우리가 체험한다는 게 정말 큰 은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는 방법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직접 찾아오기도 하시고 간접적으로 찾아오기도 하시고 찾아오는 방법도 너무나 다양합니다. 지금 이 고넬료나 베드로 같은 경우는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듣게 하셔요. 말씀을. 근데 지금 고넬료에게는 환상을 보면서 천사를 방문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눈으로, 환상 중에 눈으로 보게 하고 귀로 듣게 하셨죠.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 환상 중에 대화를 또 이렇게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찾아와 주시기도 하지만 여러분, 베드로가 이제 고넬료를 찾아갔고 그래서 어, 거기 고넬료가 초청한 사람들, 친척들과 친구들까지 다 이렇게 앉아있는 자리에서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의 말씀, 설교를 듣는 중에 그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죠. 성령을 받는 것도 성령 하나님이 내게 와서 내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요. 그것이 말씀을 듣는 중에 그렇게 되어졌는데 이것은 성령은 믿는 자에게 오시는 거거든요. 믿는 자를 찾아오시는데 말씀을 듣는 중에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믿음도 주시고 그래서 그 영혼을 구원하시고 직접 찾아오셔서 내 안에 계시는 분으로 오시기도 하는 거지요. 혹은요, 여러분 우리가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이야기를 우리가 또 읽어보면 베드로가 룻다에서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의 중풍병자, 중풍을 치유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욥바에서는 다비다라고 하는 이 여인이 죽었는데 그를 살려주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질병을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하는 일을 베드로를 통해서 하셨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오셔서 베풀어 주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다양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나를 찾아오셨다, 이거를 깨닫는 사람이 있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왕이면 여러분, 하나님이 오셨는데, 나를 찾아오셨는데 내가 그거를 빨리 깨닫는 게 훨씬 은혜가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전혀 깨닫지 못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받을 은혜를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감각이 예민해야 됩니다. 눈도 열려 있어야 되고 귀도 열려 있어야 되고, 그래서 항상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있고 하나님이 내게 지금 찾아와 주셔서 이런 은혜 저런 은혜 지금 베풀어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거, 그걸 자꾸 깨닫는 거 너무나 큰 은혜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나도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해야지, 이렇게 사는 것이 은혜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 불렀던 두 개의 찬송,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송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갈 길을 인도하시잖아요. 그러면 형통한 거지. 예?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하나님 오늘 내가 갈 길을 가게 하시고 만날 사람을 또 만나게 하시고 또 해야 될 일들을 인도해 주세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형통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가 살게 되면 하나님이 진짜 어디로 가야 될지도 가르쳐 주시고 누구를 만나야 될지도 알게 하시고 해야 될 일도 아, 다 가르쳐 주시고 친히 길을 열어서 형통하게 하시는 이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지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한치 앞도 내다보지 못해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불안하고 그것 때문에 염려하고 그것 때문에 걱정할 때가 많거든요. 그 사람들은 그걸 알고 싶어가지고 점쟁이를 찾아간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 점쟁이가 뭘 알겠어요? 하나님이 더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최고의 은혜요 최고의 축복을 우리며 우리가 누리면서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위험한 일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럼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놀랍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때 더욱 절실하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이 어려움, 이 고난, 이거 얼마든지 다 이기게 하시고 견디게 하시고 통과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게 되면 진짜 담대함이 생기죠. 이까짓 거는 얼마든지 내가 이길 수 있다. 여러분, 시편 중에 제일 유명한 시편, 시편 이십삼 편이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 하는 거. 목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양을 다 데리고 다니면서 먹을 것이 어디 있는지 가르쳐주고 마실 것이 어디 있는지 또 인도해주고 사나운 짐승들이 찾아올 때에도 다 안전하게 지키고 보호해주거든요. 그리고는 저녁이 되면 또 집으로 데리고 와서 우리 안에 넣어주고 밤새 또 지켜주고 보호하는 이런 일들을 항상 함께 해주는 분, 우리를 떠나지 않는 분이 목자인데요.
다윗은 어린 시절에 그 목자의 일을 하면서 나이를 먹어서도 나도 하나님 앞에서는 양에 불과하고 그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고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는 인생이다 하는 걸 깨닫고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세요. 늘 그렇게 믿음을 갖고 구하고 정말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서 자기를 인도해 주신 것을 경험하면서 먹을 것, 마실 것, 쉴 곳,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되어진다는 걸 깨닫고 감사하며 살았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이 다윗이 행복했겠어요? 불행했겠어요? 최고의 행복을 누린 거죠. 그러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걸 느끼면서 살았죠. 살면서 하, 너무 부족한데, 너무 부족해. 그러면 이게 참 최고 불안한 거예요. 불행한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다 채워주셔서 나는 정말 부족함이 없다, 이걸 느끼면서 산다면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만나야 될 사람 만나게 해주시는 거 얼마나 큰 은혜예요. 그 사람이 내게 정말 복이 되는 사람일지 원수가 될지 우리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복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하시잖아요. 나에게 정말 꼭 필요한 사람, 내가 또 해야 될 일이 뭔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큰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잖아요. 오늘 또 여러분 삶 속에 이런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많은 기도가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하시죠. 그러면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하잖아요. 우리 자녀들 하나님 만나야 될 사람 잘 만나서 그 만남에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어? 그런 기도 하잖아요. 너무나 꼭 필요하고 절실한 기도이거든요.
저희 아들이 지금 태국에서 일하고 있는데 멕시코에 출장을 갔어요. 거기서 사람을 만나서 뭔가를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그런 말을 아들이 저한테 하고 멕시코를 갈 때 왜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기도해달라고 하는 거지요. 가서 정말 만나가지고 이게 잘 해결돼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그 먼 길을 가는데, 여러분, 그걸 들은 아비로서 기도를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내가 하는 것처럼, 내가 지금 그 멕시코에 가는 것처럼, 멕시코에서 지금 내가 사람을 만나야 될 사람이 나인 것처럼 내 문제로 생각하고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로 말미암아 그 일이 잘 해결되어지고 올 수 있다고 하면 최고의 은혜이고 축복이잖아요. 그런 것처럼요, 오늘도 여러분의 자녀들이 사업을 하고 직장에 가서 일을 하고 그럴 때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이 있어요. 또 그 과정 속에 수많은 사람을 만나야 돼요. 이게 다 복이 되려면 거기에 하나님이 개입해 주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너무나 중요해요. 그 기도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감찰하신다, 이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믿음으로 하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도움자가 되시는 것을 우리가 믿기에 여러분, 이렇게 간절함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살 수 있는 거지요. 네, 여러분, 하나님과 오늘도 내가 먼저 동행합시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가 살고 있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